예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Welcome to 동네. 자, 저는 오늘 요 동네에 한정식, 한식이죠. 한정식이 아니고, 한식 뷔페 7,000원인가? 뭐 새로 개업한 집이 있다 해가지고 지금 찾아서, 예, 가는 중입니다. 아, 여기에는 쭉 가다 보면은 그 할매 파전집 있죠. 동네 파전. 아, 동네, 그냥 동네 파전집. 야, 제가 그 몇 번 다니면서, 이 골목, 아니, 속했죠. 드디어 한양족발은 그 가게를 하나 더 늘렸네요. 하나를 더 늘렸고, 요 다차 정원은 난 처음에 이 도대체 이 집 많은 집인가 지금도 내가 의문입니다. 결국은 임대 나왔네요. 뭐 차 파는 집이었는데 꽃도 팔고 나름 참 그 야무진 꿈으로. 아, 요는 또 요도 문 닫았네. 예, 다 그냥 요 한양족발이 유명하니까 여기 뭐 족발집이 두 개인가 미니 족발집하고 무슨 족발 해갖고 다 생겼는데 결국은 다 망했네요. 다 망했습니다. 요 오면은 비어마트 요는 꼭 한번 가보이소. 저는 뭐 싸고 옛날 우리 영배어 시스템입니다. 우리 어릴 때와 영배어 아시죠? 그리고 여기는 통기타 라이브. 통기타 라이브 비쌉니다. 예, 좀 가격대가 좀 셉니다. 요 위에 요 영배어 요는 우리 어릴 때와 하바드 골목 아시죠? 옛날 그 마리뽀사 골목에 가면은 그때 그 호프 한 잔 시키가지고 노가리 하나 시키도 되고 김 하나 시키갖고 막 맥주 먹고 안 그랬습니까? 예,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가 동네 낙지 그 집 앞이네요. 자, 요가 그 전화구, 동네 옛날 전신 전화구, KT 전화구 앞입니다. 요 KT 플라자 뒤편에 아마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지금 찾아가는 중입니다. 요 앞에 보이는 게 메가마트입니다. 메가마트. 요가 무슨 정류소고, 요 버스 정류소 하나 있습니다. KT 앞에 버스 정류소, 동네 전화국. 예, 버스 정류소 이름은 동네 전화국입니다.
자, 지금 보이시는 요 왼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요 사거리 저 보이시는 방향으로 올라가면 저 1호선 전철 1호선 동래역입니다. 동래역에서 바로 직진해가 내려오셔도 되고요. 아까 그 동래 전하고 버스 정류소에서 내리셔도 됩니다. 예, 꽃돼지 식당 있고, 요 돼지국밥집 있고, 이 집도 오래됐죠, 그죠? 돼지국밥집. 이 집에 옛날에 이렇게 도로 나기 전에는 진짜 와, 하루아침에 막 돈 떼돈 법니다. 자, 저는 동래 전철역에서 쭉 내려와서 요 산골이라는 요 돼지국밥집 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요 공사 현장은 동래구 구청입니다. 현재는 저 어디야? 가건물로 지어가지고 안락동인가? 예, 그쯤에 지금 가 있고요. 요가 지금 공사하다가 밑에서 유물이 자꾸 나와갖고 공사가 지금 굉장히 delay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 앞에 요 있네. 첨 뷔페 6,000원. 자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정사영 12가지 6,000원입니다. 예, 들어가는 입구에 봉사해지. 자, 이렇게 그 가격은 선불로 드려야 됩니다. 자리를 안에도. 자, 우리 요 동네에 또 좋은 명소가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. 참뷔페라고 6,000원짜리인데 한번 보시고. 자, 이거 비지찌개입니다. 비지찌개. 이거 비지찌개인데, 예, 비지찌개하고 밥 남은 거하고 야채하고 지금 남은 거 바로 비벼가지고, 이거는 그 냉국입니다. 그 콩나물하고 이거 미역입니까? 냉국이고, 이거는 그 따뜻한 건데 이거는 그 국수 다시물입니다. 뭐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뭐 간단하게 뭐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자, 지금 제가 이거 완전 다 먹었어요. 다 먹었는데 제가 이거 당면만 조금 남겼거든요. 당면은 이제 제가 그 위가 좀 안 좋다 보니까 당면은 좀 솔직히 너무 많이 질깁니다. 그래서 제가 먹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당면만 좀 남기고, 예, 일단 다 먹었습니다. 맛있네요. 예, 제 느낌은 나물이 그냥 우리 요즘 뭐 어제 보리밥집 가도 막 다 6,000원씩 안 받습니까? 양 조금 이렇게 밥하고 줘가지고 이렇게 한 끼 식사 6,000원 하고 그냥 밥 비빔밥 먹으러 왔다 생각, 이게 이렇게 막 제가 비벼 먹으니까 사장님이 그 고추장도 주신다고 하시네요. 그러니까 만약에 저처럼 밥을 비벼 드실 분은 고추장 좀 달라 하십시오. 고추장 좀 달라 해가지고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이 집은 나물이 맛있어요. 나물이 맛있으니까 이렇게 비벼 드시면은, 예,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만큼 지금 더 먹고 있어요. 나물이 맛있습니다. 나물. 요거 이 나물이 맛있어요. 이거하고 요 나물하고. 몰라, 부경보다는 나물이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가지수는 부경보다는 작아요. 작은데 나물이 맛있습니다. 자, 식사는 깨끗하게 맛있게 잘했고, 이제 지금 3시입니다. 요 이제 영업 3시 되면 마칩니다. <laughs> 3시 되면 마치고, 오늘 요 잠깐 보니까 우리 요 사장님이 상당히 그 봉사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. 보니까 요 옛날 허남식이 때부터 해갖고 지금 상을 받았어요. 여러분 허남식이 압니까? 옛날, 진짜 옛날 우리 서병수 앞인가 그럴 게요. 우리 부산시장입니다. 허남식이 때부터 해갖고 지금 보이시는 이 여자분이 사장님이라네. 예. 금배지상 해가지고 성함이 라자 은자 희자십니다. 예. 요 많은 그 봉사활동 다양하게 우리 길 건너만 가도 또 논두렁 추어탕이라고 잘 아시죠? 제 자주 가는 논두렁 추어탕. 그 사장님도 상당히 봉사활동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. 자, 요렇게 이제, 예, 잘 됐고. 예, 감사합니다. 잘 먹고 갑니다. 예, 자, 요거가 그 동네 메가마트 건널목 건너시면은 바로 요 그 영남식육식당 있고 앞에 여기 앉아 영남식육식당이라고 째까 알아 조금 유명합니다. 예, 동네 바닥에서는 저도 상당히 오래됐죠. 영남식육식당.
자, 요가 이제 동래구청 공사 현장. 이는 지금 몇십, 뭐, 얼마? 이 파면 왜 공사가 늦냐면은, 이거는 뭐 파면 뭐 자꾸 유물이 나오니까 초창기 때 한 1년인가 놀았을 거예요. 1년 넘게 놀았을 기고 뭐. 왜냐면 유물이 나오면은 그걸 수거를 하고 뭐 유적 조사하고 막 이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런 동네 요는요, 이런 하수구 맨홀만 파도 막 그 접시 나옵니다. 옛날 조선시대 이런 거. 그러니까 이거는 땅을 손대면은 아예 그냥 막 포크레인이 다 깨뿝니다. 그거 나왔다가는 공사를 못 하는데. <laughs> 그렇습니다. 우리 동네 요는 전부 다 그렇습니다. 옛날에 하천 공사한다가도 얼마나 유물이 많이 나왔는데, 그거 막 접시 안 나왔다면 공사 못 합니다. 그래갖고 막 그냥 아예 신고 안 하고 다 때려 부숴봅니다. <laughs> 아이고, 막 비가 또 오네. 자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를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엽, 바이바이.